자, 콜라보 스토리 마지막 최종 보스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정말 쉽습니다. 이번에도 화상덱을 쓸 거고 어떻게 굴리는지 그럼 바로 가봅시다. 레이어스 이 친구는 총 두 웨이브로 나뉘는데 일 웨이브는 보스와의 스킬은 합을 해주면서 쫄몹들을 빠르게 잡고 도중에 성도의 손이 공격 가능해지면 속도 빠른 아군 한 명이 공격해서 적들이 강해지지 않게 하고, 이 웨이브도 성도의 손이 나온다면 공격을 먼저 하고 그 다음은 단순히 에고 위주로 합을 해주면 끝이기에 설명할 게 따로 없죠. 스타크래프트의 저그 건물을 부셔서 점막을 빠르게 없애는 게 목표다 라고 생각하면 편하죠. 덱 구성입니다. 마티스는 지원으로 빌리세요. 나머지 인격들 화상 현역들로 가득 채웠고 타인의 사슬 value가 좋기에 묘행을 채용했죠. 사용한 에고는 마탄, 여우비, 그 외 기본 에고들입니다. 에고가 몇 없는 뉴비들을 위해 여우비만 최소한으로 쓴 영상이고 광역기 에고딜을 넣는 에고들이나 util 관련 에고들까지 쓴다면 이 영상보다 더 빠르게 끝내면서 합도 안정적으로 가능하겠죠. 기프트는 나침반과 등불을 얻어주고 나침반은 정신력 회복 보정, 등불은 일 번으로 편성한 인격의 위력을 강화시켜주죠. 자, 에로는 끝났으니 바로 인게임 가봅시다. 먼저 기본적으로 약한 스킬들을 빼줍니다. 보스와 합 진행하면서 쫄몹들 정리하면 끝이죠. 아군의 감정 공유 버프로 자원은 계속 얻을 수 있으니 광역기 에고 많이 써주시면 됩니다. 마탄 에고를 계속 턴마다 써주세요.
내 탄환이 향하는 곳은 언제나 같다.
우산이 새진 않나 모르겠소.
이 심의 정추자가 죽으면서 성도의 손을 공격할 수 있는 슬롯이 나타났죠. 속도가 제일 빠른 아군이 먼저 공격해주고 나머지 스킬들 다 합해주면 쫄몹들 스킬도 약해지면서 보스몹 스킬도 합이 가능해지죠.
받아볼 텐
잘라낼 수 있다면
받아볼 텐가. 새진 않나 모르겠소.
흔들리는 일 따위 없이 가로막는 모든 것을 침묵시키고 지평선을 따라 나아가라.
이 페이지입니다. 우선 마탄이 일곱 발이기 때문에 에고는 삼스 쓰기 전까지 아껴두고 속도 빠른 아군이 성도의 손을 지정해줍니다.
なんだかさ よならの気 配を感じます。
이걸로 명흔을 치우는 게 중요하죠. 사실 여기선 합 위력 높은 에고들 난사하면 정말 쉬운데 기본 에고들로도 충분히 합 가능하죠.
단번에 끝낸다.
메르소는 타인의 사슬 계속 고정입니다.
버틸 자신 있어?
잘라낼 수 있다면 전수하리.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걷어들일 순 없었어.
선택지는 흐트러진 선 하나 삭제시켜주고
받아볼 텐가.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リンバスカンパニーの皆さんとご一 緒できて 本当に嬉しいです。
흐트러져도 괜찮죠. 화상이 딜 무지막지하게 넣는 중입니다.
격발.
합이 분리, 매우 분리가 뜨지만 성도의 손을 먼저 처리하고 합해주면 다 이깁니다.
날개를 펼치고 발톱을 걸어.
역시 니놈 말대로 어떤 사람이라도 맞출 수 있는 마법의 탄환이로군.
야, 천오백팔십삼에서 순식간에 삼백으로 바뀌었네요. 일반 공격하면 쉽게 끝나죠. 아마 다른 에오들 쓰거나 단테 능력까지 있다면 훨씬 쉽고 빠르게 깨질 겁니다.
받아볼 텐가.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탄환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방아쇠도.